추위도 좋은 조미료 중에 하나다. 춥지 않으면 만들 수 없는 것도 있다. 곶감이 맛있어지면 겨울이 깊어졌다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조그만 라디오 방송 먹고사는 이야기의 디제이 이작가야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요즘 완연한 가을 날씨를 잘 즐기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마침 집 근처 자주 산책을 다니는 산에 올라와 있어요. 와, 바람도 불고요. 이 바람에 지금 낙엽들이 막 우수수 떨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울긋불긋 단풍도 너무나 멋있고요. 와, 이렇게 좋은 가을 마땅히 우리는 누려야겠죠. 그리고 이제 아침과 저녁이면 제법 기온이 차가워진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옷깃을 절로 여미게 되니까 말이죠. 이런 걸로 봐서는 금세 또 겨울 패딩을 꺼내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오프닝에서 읽어드린 글은 임순례 감독의 영화 리틀 포레스트에 나온 대사인데요. 이 대사를 읽다 보니 영화에 등장하는 장면들이 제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아요. 눈이 살포시 덮여있는 마당, 처마 밑에 달아놓은 곶감을 주인공 혜원이 만지작 만지작 거리는 모습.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나서 그 이후로 겨울을 떠올리면 영화 속에 이 장면들이 떠오릅니다. 특히나 처마 밑에 대롱대롱 달려있는 곶감이 너무도 귀여워서 인상적이었어요. 이번 방송에도 청취자 망고주스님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마침 곶감과 관련 있는 사연이라고 하니까 사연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먹고사는 이야기 지난 방송에서 제철 음식에 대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지금 이 계절은 제철 과일이나 채소가 너무 많아서 이 재료들로 만들 수 있는 제철 음식 또한 풍부한 것 같아요. 디제이님이 알려주신 대로 저도 요즘 제철 음식 만들어 먹기에 푹 빠졌어요. 요즘 제철무가 나기 시작해서 무가 얼마나 맛있는지 모른답니다. 무생채를 만들어 비빔밥을 만들어 먹고요. 갖은 국과 찌개의 육수를 낼 때도 무를 넣어요. 참, 무조림도 기가 막히게 맛있답니다. 그리고 제철 음식 하니 요즘 감이 제철이잖아요. 이번 주에는 감을 사서 곶감 만들기에도 도전해 보았답니다. 껍질을 벗겨 곶감거리에 감을 걸어 놓으니 어찌나 예쁜지. 만드는 동안은 무척이나 수고스러웠지만 결과물이 괜찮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아직 꽃감이 만들어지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리기도 하겠고 솔직히 도시의 베란다에서 꽃감이 잘 만들어질지도 모르지겠, 모르겠지만요. 꽃감 만들기에 성공, 성공하면 그때 또 이야기 나눠드릴게요. 아, 제가 꽃감 만들기에 도전한 건 저희 아빠 때문인데요. 지금 항암 중이시고 현재는 상황이 급속도로 나빠지고 있는 상태십니다. 아빠는 가족들이랑 같이 나눠 먹기도 하고 또 꽃감에 항암에 좋은 성분이 있다고 해서 꽃감을 만들자고 하셨어요. 아빠가 그렇게 말씀하셔서 꽃감 만들기에 도전한 것이랍니다. 제가 도전한 꽃감 만들기가 성공을 하고 아빠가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것, 이것이 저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네, 망고주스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아, 아버지께서 상황이 급속도로 나빠지고 있다고 하셨는데 마음이 많이 힘드시겠어요. 아, 모쪼록 항암 치료 잘 받으시고 따님이 만드신 꽃감을 맛있게 드시길 저희도 바라겠습니다. 이 계절에 맞는 제철 음식 만드셔서 아버지와 가족들이 맛있게 드시면 이 가을을 만끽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 수 있겠죠. 또 얼른 케이오하실 수 있도록 또 저희 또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먹고사는 이야기잖아요. 먹기 위해 살고 또 살기 위해 먹기도 하지만 결국 먹고 사는 이야기는 우리의 생활 그 자체이고 또 추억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방금 사연에서도 보았듯이 제철 과실인 감으로 꽃감을 만드는 건 추억을 만드는 과정이고요. 제철 음식을 가족들과 나누어 먹는 것 또한 추억을 만드는 것입니다. 먹는 것에 뭐 그리 큰 의미를 부여하냐고 생각하신다면 글쎄요. 여러분 스스로의 추억 중에 먹는 것에 관련된 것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저희 아버지는 군 복무 중에 카레를 드시고 나서 크게 체한 뒤로 카레를 드시지 않아요. 벌써 사십 년도 더 된 일인데 말이죠. 엄청나게 스트레스가 쌓인 날 먹었던 마라샹궈는 저의 스트레스를 통째로 날려주었던 음식으로 기억되고요. 또 제가 아주 어릴 때 엄마가 만들어주셨던 팬케이크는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기억으로 제 마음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아, 또 김밥에 오이를 먹을 때면 김밥 안에 든 오이를 다 빼내고 김밥을 먹는 제 친구가 생각이 나기도 하네요. <laughs> 이렇듯 우리의 추억과 먹는 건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먹는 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주 중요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각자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 있겠지만요. 혹시라도 지금까지는 아니었지만 앞으로 먹고 사는 이야기로 많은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 깊어가는 가을 풍성한 먹을거리와 함께 풍성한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끝으로 아이유가 부른 가을 아침 들려드리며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성 이작가야, 녹음 이작가야, 저는 디제이 이작가야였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따뜻한 가을날 보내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